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책에 안 걸리고 결제를 원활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납 이력 없이 육 개월 이상 잘
결제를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다들 한 번쯤 게임할 때나 주변에 선물할 때 문화상품권 구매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상품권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해서 휴대폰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걸 구매해서 현금 판매할 수 있다는 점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판매하여 비상금 해결하는 방법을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나비뱅크에서는 이 비상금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로 가장 큰 장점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다는 점 때문에 어떤 재촉도 이자도 없어서 편하게 쓰고 다음 달에 요금 청구 시 납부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출과 다르게 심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같은 불경기에 급하게 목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다가 거절당하시고 심사조차 거절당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들 말고 현실적으로 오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통신사마다 누구에게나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바로 판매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방법 또한 간단해서 소요 시간은 보통 평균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가능해요. 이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은 맞지만 신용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전혀 상관이 없고 돈을 갚는 방식 또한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만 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신용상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겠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분명 고민이 되는 분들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아직도 제대로 사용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누구나 휴대폰 부가 서비스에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 이걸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할 때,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시킬 때, 게임 아이템을 구입할 때와 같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휴대폰 소액결제를 현금으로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통해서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걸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오 분 정도의 시간으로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장점은 서류나 방문 절차 없이 주말과 공휴일에도 가능하다는 점. 또한 대출이 아니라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는 방식이라서 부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업체를 찾지 못하셔서 어려워하시거나 업체 선정을 잘못하여 불이익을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액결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소액결제를 진행하던 와중 정책상 결제 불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단알 정책 코드가 뜨는 게 종종 있을 거예요. 정책이란 통신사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에서 결제를 못하게 막아둔 것이에요. 네이버나 유튜브 등 소액결제 정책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뤄진 내용이 없어서 한도는 있지만 정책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신규 개통이거나 최근 번호 이동을 한 이력이 있는 분들. 이. 다회선 사용자 사용하시는 분들. 삼. 과거 미납 이력이 있거나 현재 미납이신 분들. 이렇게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여러 가지의 단알 정책 코드를 알아볼 건데요. 그중 대표적인 오십 정책, 사일사 정책, 사삼칠 정책 등이 있습니다. 오십 정책은 가장 흔한 코드인데요. 한도는 있지만 결제 대행사의 한도가 초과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타 대행사에서 결제를 시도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사일사 정책은 휴대폰 요금이 미납일 때 발생합니다. 사삼칠 정책은 신규 가입 및 번호 이동 등 변경 사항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